자, 3장 5절. 평행선과 삼각형의 넓이 해봅시다. 여기는 좀 가벼운 단원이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평행선이 있으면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찾을 수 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해보면은 옛날에 아주 옛날 한 3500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고. 그러면 이제 기약이 시작이 뭐냐면은 나일강이 있으면 나일강이 한 번씩 범람하면은 니 땅 내 땅 이렇게 선 거놓은 게 다 막 흙이 확 넘치니까 이게 다 없어졌겠지. 그럼 이걸 다시 측정을 해서 공평하게 나누는 데서 시작을 했다고 하거든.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 삼각형을, 그러니까 이제 땅이 있는데 이 땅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이 땅하고 넓이가 같은지 다른지 구분을 이게 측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공평하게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하는 방법이었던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어떠냐면은 평행선이 있어. 우리가 하는 거 지금까지 평행선만 썼지. 죽어라. 주구장창 평행선만 썼지. 그 이제 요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 나오면 또 그 다음부터 주구장창 수직선만 쓸 거야. 그 마지막에 이제 평행선하고 수직선하고 같이 이제 한꺼번에 쓰겠지. 자, 그러면 이 밑변을 고정을 해. 밑변을 고정을 하면은 이렇게 밑변을 고정을 하고 나면은, 자, 여기서 삼각형 넓이를 이렇게 구하나. 그 다음 이 점 막 내 맘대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상관없는 거야. 이 삼각형 넓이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가서 이런 삼각형 넓이나, 어때 다? 삼각형 넓이는 같지. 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가 다 h잖아. 그지? 이걸 안 변하지? 그러니까 밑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이게 참 밑변도 같고 높이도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이나 다 넓이가 같지? 그럼 이제 나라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겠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뒤죽박죽 이런 식으로 막 돼 있으면은 설득을 했겠지. 자, 이렇게 해서 네 땅이 원래 이렇게 있는데 이건 좀 불편하고 안 좋으니까 자, 이렇게 착 해서 요 넓이도 같지? 그러니까 원래 네 땅 안 바뀌었어. 그러니까 여기서 농사 짓는 걸로 하자 뭐 이러면서 했겠지, 옛날에. 그지? 뭐 이런 거다. 그 다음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아. 그지? 그러면은 요건 공통으로 있어. 그러니까 어때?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같지. 이거 언뜻 보면 절대 한눈에 당연하지 하고 나오는 내용은 아닐 거야. 더 극단적으로 가서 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지? 그러면 또 여기서도 또 똑같이 이 넓이랑 또 이 파란색 넓이가 또 같겠지? 그러니까 이 파란 부분 넓이랑 또 이 넓이랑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다. 이거는 한눈에 보이는 건 절대 아니다. 그 방금 쓴 게 뭐냐면은, 자, x랑 y랑 같고 z가 있다고 할 때 양변에서 z를 똑같이 빼서 x 빼기 z랑 y 빼기 z랑 같다는 걸 쓴 거지. 이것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거지. 그래서 그림을 한다 그래서 식이 전혀 사용되지 않는 게 아니라 다 연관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뭐 이런 것도 있어. 이게 나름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문제일 거야. 2번을 잠깐 보면은 이것도 하나 예인데, 자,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거를 이 사각형과 같은 넓이를 갖는 삼각형을 찾아보자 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은, 자, 요렇게 선을 긋고 그 다음에 이 점을 지나면서 우리 계속 평행선만 그어. 보조선 이렇게만 긋는 거밖에 안 했어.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점을 지나면서 얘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어. 그어봐. 이렇게 그었어. 그러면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빨간, 파란색, 요 넓이랑 이 넓이랑 같지? 맞냐? 밑변, 그 다음에 지금 높이를 어떻게 보는 거야? 높이를. 이걸 높이로 보는 거지? 밑변 곱하기 높이로 보는 거지? 밑변 곱하기 높이고, 그러면은 이 하얀 삼각형 넓이랑 이 삼각형 넓이랑 같지? 따라서 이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이 사각형이랑 넓이랑 같은 삼각형을 찾은 거지. 이런 게 이제 측량할 때 옛날에 한 3500년 전 이집트 사람이었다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했을 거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번을 보자. 3번부터 5번까지가 세트인데, 자, 봅시다. 이렇게 해갖고, 자, 이렇게 있고, A, B, C, D, O가 있는데, 자, 보자. 일단 평행한, 항상 평행선은 우리가 계속 유용하게 써먹을 거야. 그래서 AD랑 BC랑 평행해. 얘랑 얘랑 평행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OAD의 넓이, 요 넓이가 지금 2래 2제곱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OB 대 OC, OB 대 OD, OB 대 OD, 이게 3대 1이니까 이걸 3K라고 하면 이게 K가 되겠지. 그러니까 3대 1인데 왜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3대 1일, 그러니까 이게 3이고 1일 수도 있지만 2대 6일 수도 있고 뭐야 3대 9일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K를 붙인 거지. 근데 뭐 편하게 쓸 거면 3대 1이라 써도 큰 지장 없을 거다. 이럴 때 문제에서 묻는 게 뭐냐면 일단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요 넓이가 2일 때 이 넓이가 얼마냐라고 묻고 있는데, 이건 어떠냐면은 역시 여기서도 평행선을 잠깐 착착착착착 그어봐. 이걸 높이로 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자, 높이가 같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높이가 같지? 그러면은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가 돼. 맞냐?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가 돼. 당연하지. 안 당연하다고 느끼면서 뜨끔한 친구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M 대 N이다 라고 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M이 이 삼각형의 넓이일 거 아니야. 그 다음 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H 곱하기 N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B는 M 대 N이 되잖아. 그러니까 넓이의 비가 밑변의 비랑 같다고, 이게 M 대 N이었다면. 그러니까 방금 지금 요걸로 구체적으로 해보면 이게 3K고 이게 K잖아. 그러니까 B가 어떻게 돼? 2분의 H는 똑같이 없어지고 3대 1이 되겠지. 그러니까 넓이의 비가 어떻다? 넓이의 비가 1대 3이 되겠지. 그럼 이 길이가 2니까 이 길이는 요 넓이가 2니까 이 넓이는 6이 되겠지. 요 넓이가 6이면은 요 넓이는 얼마가 돼? 6이지. 이거 방금 전에 한 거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넓이가 같고 이게 공통이니까 얘랑 얘랑 넓이가 같다. 이게 6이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4번을 했을 거고, OBC의 넓이, 일단 6이란 거 알았고, 그 다음 이제 4번이 뭐냐면 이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봐봐. 여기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을 봐봐. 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을 봐봐. 그럼 또 어때? 1대 3이지? 요거의 3배가 얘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18이겠지? 그지? 됐어? 이렇게 해도 돼, 사실은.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닮음이지. 닮음이지. 왜냐면 평행하고 각 같으니까 이가 이가 같고 이가 각 세 개가 다 같단 말이야. 그 다음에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면 1대 3이란 말이야. 닮은 비가 1대 3이면 넓이는 어떻게 된다고? 1대 3의 제곱, 1대 9가 된다고. 이게 2니까 곱하기 9를 해서 이게 18이라고. 이렇게 해도 돼. 그지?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 그럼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묻고 싶었던 건 뭐야? 문제에서 마지막에서 묻고 싶었던 거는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어떻게 돼? 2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18이 되니까 요거 먼저 더하면 20에 32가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지 않니? 응. <laughs> 되게 신기하게. 이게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것만 알아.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것만 아니까 요 넓이를 알았더니 이만큼 넓이를 다 안 거야. 되게 신기하지? 오케이, 맞춰봅시다. 오늘 한 건 뭐야? 평행선이 있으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거 써먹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어. 자, 여기까지 할게.